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백삼십 회차 로또 딱 한수 예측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질 강자분들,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를 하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 한번 살펴봅니다. 천백이십구 회차였죠. 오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칠 번, 이십팔 번, 삼십사 번, 보너스가 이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이열수가 두 개나 있었네요. 오 번과 이십팔 번이 이열이 됐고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자, 직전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오 번을 예측하신 분은 안 계십니다. 십 번을 적중하신 분은 김주성님, 로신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십일 번을 적중하신 분은 행운다운님, 나이스맨님, 명탕점님, 로망님 해서 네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십칠 번을 적중하신 분은 박명아님, 김용기님, 외로운 늑대님, 신인상님, 김강래님, 조정근님 해서 총 여섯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이십팔 번은 와우천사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어, 삼십사 번은 이운희님, 블로션님, 김정환님, 청성인님, 난달레로또님, 김정환님 해서, 아, 김정환님을 두 분을 기록했군요. 해서 다섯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이십이 번은 설악단품님, 삐삐님 해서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또 이 필출번을 놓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모두 오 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직전에 댓글과 통계부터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우리 직전에 구독자 예측에서는 십칠 번과 삼십사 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. 예절 강자분이 예측해 주신 번호 중에서도 역시 삼십사 번과 십칠 번이 있었고요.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삼십사 번이 있었습니다. 아, 토요일까지는, 어, 세 분이 있었는데 여기는 금요일까지이기 때문에, 어, 삼십사 번만 이렇게 기록이 되었네요. 자, 직전에 댓글 쭉 한번 살펴봅니다. 김현기님, 어, 차수에서 이십이 번 적중하셨습니다. 소순의 구독자님들 모두 대박나세요 힘주셨고요. 쭉 봅니다. 블로션님이 삼십사, 삼십오 예상합니다 해서 삼십사 번 적중하셨습니다. 구독자님은 상위 당첨 기원합니다. 이렇게 또 힘주셨네요. 그리고 우리 운리님 삼십사 번 적중하셨습니다. 어, 그리고 김주성님이 십 번 예측수 올립니다 하셨네요. 우리 실전 강자분이시죠? 십 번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쭉 갑니다. 우리 행운다운님 십일, 십이 하셔서 십일 번 적중하셨습니다.
어, 그리고, 그리고 우리 영훈님, 남달리 로또님이시죠? 어, 딱 한 수 삼십사 번 기준비에서 어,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아, 수선아님, 우리도 일 등 할 수 있다. 그렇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나이스맨님, 아, 딱 한 수 십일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습니다. 신인상님 역시 십칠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네요. 그리고 우리 설악단풍님, 아, 깔끔하게 또 이십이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김용기님 십칠, 십팔 예상합니다. 십칠 번 적중하였습니다. 아, 우리 운좋은 이승짱짱미님도 소선에디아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대박나시길 기도합니다. 또 이렇게 힘 주셨고요. 아, 우리 아, 와우천사님이죠. 이야, 처음이라 이십팔 번 갑니다. 아, 주로 제가 보면 처음 올리시는 분들이 거의 적중을 하시더라고요. 와우천사님 축하드립니다. 쭉 내려갑니다. 우리 로신님, 아, 깔끔하게 또 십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명탄전님 십일, 십이 갑니다. 십일 번 적중하셨습니다. 아, 우리 다비님은 조금 한 발자국 더 나갔습니다. 아, 일 등 하자 하셨는데. 그리고 우리, 아, 자리님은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. 쭉 갑니다. 어, 한참 가네요. 우리 김정환님 삼십삼, 삼십사 하셔서 삼십사 번 적중해 주셨네요. 김강래님 십칠, 십팔, 십칠 번 출연했습니다. 우리 로망님 십일 번 역시 적중해 주셨고요. 어, 김정근님 십칠 번 역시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. 우리 청송이님 삼십사 번 연번 봅니다. 적중하셨고요. 어, 또 한참 늘-, 아, 그리고 우리 무도님, 야, 이 삼십팔 번이 계속 예를 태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삐삐님 이십이 번 적중하셨고요. 박명환님, 강배 어쩌는다고 설마 로또 한다고 망하겠습니까? 여러분 건전하게 즐깁시다. 십칠 번 깔끔하게 적중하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로또는 희망이고 흥하지 절대로 로또 한다고 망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우리 외로운 늑대님이시죠? 아, 역시 십칠 번 적중하였습니다. 아, 외로운 늑대 닉네임이 좋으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직전에, 어, 예측하신 분들 쭉 소개해드렸네요. 직전에는 또 이렇게 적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이번에 저는 천백삼십 회차입니다. 딱한수 예측 많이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